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지난주일에 광고 드렸던 것처럼 우리 교회 여성 성경 공부 모임인 커피 브레이크 봄학기 마지막 모임을 어제 아침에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이제 잠시 방학을 가진 후에 팔월 중순이나 팔월 말쯤에 가을 학기를 다시 시작할 예정인데요. 가을에는 더 많은 성도님들 성경 공부에 참여하셔서 우리 서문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욱더 든든히 굳게 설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그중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도 의인과 악인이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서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중 특별히 오늘 아침에는 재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재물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서 처음 나오는 구절은 십육 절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여기서 근면한 남자라는 말이 성경 다른 모든 곳에서는 강포하고 포악한 자, 무섭고 두려운 자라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영어 성경들은 거의 다 부정적인 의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즉, 유덕하고 덕스러운 여자는 존영을 얻지만, 영광을 얻지만 포악하고 난폭한 남자들은 재물만, 단지 재물만 얻는다는 것입니다. 재물 자체가 결코 나쁜 것이 아니고 더군다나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복으로 많이 묘사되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그러나 유덕한 여자가 얻는 존영에 비하면, 영광에 비하면 재물의 가치가 별로 그렇게 높지 않다는 그런 말씀이죠. 심지어는 포악하고 난폭한 자들, 악인들이라 할지라도 이 땅에서 재물은 얼마든지 얻을 수 있다. 그러나 참된 영광은 얻을 수 없다 라는 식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 앞뒤에 있는 거의 모든 구절들이 다 의인과 악인을 서로 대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려해 볼 때 근면한 남자가 재물을 얻는다라는 어, 말씀을 우리말 성경처럼 긍정적으로 번역하기보다는 영어 성경들처럼 부정적으로 번역한 게 좀 더 맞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십칠 절부터 쭉 보시면요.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계속해서 악인과 의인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이 절은 의인과 악인을 서로 대조하지 않는 예외적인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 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삼가지 않는다는 말은 분별력이 없다는 뜻인데요. 아무리 외모가 예쁘고 아름다워도 분별력, 판단력, 즉 지혜가 없으면 마치 돼지 코를 값비싼 보석으로 장식한 것처럼 잘 어울리지도 않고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이죠. 이십삼 절부터는 또다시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이어집니다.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그리고 의인의 이 선한 소원과 오직 진노만 가져올 수밖에 없는 그 악인의 소망은 재물이라는 영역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의인들의 소원이기 때문에 재물에다가 소원을 두지 않고 하나님께만 의인들은 소망을 두고 살기 때문에 어려운 자들을 볼 때 그 재물을 꽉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낌없이 흩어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에 모든 소망을 두고 돈을 자기 목숨보다도 사랑하는 자들, 악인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죠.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과도히 아낀다는 말은 허리띠 졸라매고 지나치게 절약하며 산다는 뜻이 아니라 마땅히 써야 되는 일에도 돈을 쓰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려운 자들을 돕고 구제하는 일에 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마땅히 재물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는데 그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자들은 가난하게 될 뿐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세상에서는 과도히 아끼며 돈, 돈, 돈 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큰 부자로 잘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고 다른 사람들 구제하지 않아도 곡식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재산이 너무 많아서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엄청난 부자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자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그날 밤이라도 부르시면 그의 모든 재물은 다 다른 사람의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엄청난 재물이 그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는 가장 가난하고 비참한 자로, 영적으로 벌거벗고 파산한 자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에 반해 재물에다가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흩어 구제하기를 즐겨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소유의 많고 적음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들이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받을 자들입니다. 이십오 절에서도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다시 한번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어지는 이십육 절에는 재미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작년 삼월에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이제 퍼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잔뜩 사재기를 하는 바람에 뭐 마스크 구하기도 어렵고 또 화장지나 sanitizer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였던 것이 생각나는 말씀입니다. 모두가 다 어려울 때 곡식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자기 곡식을 시장에 내다 놓고 그것을 팔아야 다 같이 살 수 있는데, 자기 혼자만 생각해서 또는 나중에 훨씬 더 비싸게 팔려고 내놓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 욕을 먹고 저주를 받을 것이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서 곡식을 너그럽게 풀고 또 파는 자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라는 그와 같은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말씀하면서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무엇을 추구해야 될지 말씀하고 계시고요. 이십팔 절에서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 즉 악인은 결국 패망하게 될 것이지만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의인은 악인과는 정반대로 재물을 의지하지 않는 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재물과 관련된 마지막 구절인 이십구 절에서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 돈으로 자기 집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해롭게 한다면 그의 소득은 다 헛것이요 날아가는 바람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디모데전서 오 장 말씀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재물에 관한 여러 구절들을 지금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요약하면서 크게 세 가지를 오늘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첫째, 우리 성도들은 재물 얻는 것을 마음의 가장 큰 소원으로 삼고 또 재물을 사랑하고 재물만을 추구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전심으로 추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존영, 영광, 그리고 분별력이요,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선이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하나님을 추구해야 돼요. 둘째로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부자인 분들은 더욱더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즉 있다가도 없고 또 없다가도 다시 생길 수 있는 그런 불확실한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요 또 능력이요 기쁨이 되심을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성도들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 재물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로 우리의 가족과 친족들을 돌봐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특별히 우리의 도움을 꼭 필요로 하는 어려운 자들, 가난한 자들에게 흩어 구제해야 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가 돈을 가지고 서, 어, 영생을 살 수 있다든지 또는 선한 일을 행한 공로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은 당연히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을 얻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재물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 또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잠깐 동안 맡겨주신 재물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만 사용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만 사용하는 그런 지혜로운 청지기, 선한 청지기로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서 그런 복된 삶 살다가 마지막 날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의 영광스러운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재물이라는 것이 꼭 필요하긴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이지만, 하나님, 그러나 재물이 저희 성도들의 진정한 소망이나 기쁨이 아닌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저 나 자신만을 위하여 쌓으라고, 나 자신만을 위하여 이기적으로 사용하라고 저희들에게 재물을 주신 것도 아님을 오늘 말씀 가운데 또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저희들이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오직 하나님께만 저희들의 소망을 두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만 이 재물을 사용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보다 더 힘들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저희들에게 있는 것들 흩어 구제하고 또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그와 같은 너그러운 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내일 모레 주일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아침에 중보기도 모임에도, 줌으로 하는 중보기도 모임에도 우리 성도님들 많이 참석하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